오늘 메뉴 정하기. 메뉴 한 여섯 개만 말해봐요. 국밥? 몇 개? 일단 몇 개 말해봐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. 일단은 첫 번째 맛초킹. 맛초킹. 맞나? 그리고 순살 간장치킨, 갈비탕, 순살 간장치킨. 너무 긴데? 순, 간장치킨, 갈비탕, 그리고 족발. 족발 다음 또 뭐 있어? 바퀴, 야, 바퀴벌레 뒤질래? <laughs> 바퀴벌레 뒤질래? 아, 나도 승, 나도 모르게 바퀴벌레로 적을 뻔했어 여기다. 아이스 아메리카노 다섯 잔? 아이스, 아, 다섯 잔. 아니, 저녁밥 이거 맞아? 나한테 추천해주는 거? 아니, 미친 거 아니야? 아, 다섯 잔. 오케이, 일단. 설마 걸리겠어? 돈벌레 가자? 아니, 솔직히 시킬 수 있는 음식으로 하자. 벌레는 빼고. 자, 뭐, 뭐 할까요? 뭐. 또 다음. 아직 몇 개 남았어요. 자, 이제 조금 남았는데 네 개 채워주세요. 피자. 아, 피자 까먹었네. 피자. 분식시키셈. 분식 좋다. 캔디미사일? 씨. 야, 캔디미사일 씨 미친 거 아니야? 취두부 추천? 에이, 취두부는 내가 살 수가 없어 지금. 현실적으로 가능한 걸 선택하고 있는데.
너니?
생수! 생수 세 병. 와우껌? 아, 와우껌도 괜찮은데? 걸리면 레전드긴 하네. 미친 거지 그러면. <laughs> 생수 세 병 갑시다. 하... 아, 나 마, 솔직히 맛초킹 먹고 싶긴 하거든? 아, 몇 번 할까? 몇 번, 몇 번, 몇 번 할까? 몇 번 할까? 지금 셋, 둘, 하나, 셋 하면, 아, 셋, 둘, 하나 하면 막 숫자 막 써주세요. 그 중에 제일 많은 걸로 할게. 삼, 이, 일. 한 번씩만 써요, 한 번씩. 더 없는 것 같은데? 그러면 삼 번이 제일 많네? 삼 번. 오케이, 삼 번이 제일 많이 나왔으니까 삼 번으로 갈게요. 삼 번 갑니다. 따라라라 따따따따. 미친, 어디로 가냐? 어, 그래, 다시 돌아가, 돌아가, 돌아가. 맛초킹? 맛초킹! 와!
<laughs> 와, 미쳤다, 미쳤다. 와, <laughs> 레전드. 야, 미쳤다, 진짜. 야. 야, 이건 주작이라 할 수 없지. 솔직히, 야, 이것도 내가 순서대로 적은 것도 아니고 그냥 불러준 대로 적었고, 어? 또 심지어 그 뭐냐, 여러분들이 번호 찍으라는 것도 찍었잖아. 오케이, 일단 유튜브 강 여기까지 나왔고 오 번 한번 볼게. 아까 오 번, 아까 오 번 나왔었나? 또 몇 번 나왔지? 아, 생수 어디로 가냐고? 아, 이렇게 해도 되네. 팔 번. <laughs> 오케이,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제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방송하겠습니다. 여러분 찐바 안녕.